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월스트리트 고시텔에 살고 있는 차트파크입니다. Today's topic is stop loss, 손절입니다. 코인 선물하다 보면 방향 맞췄는데도 청산당하는 경우 있어요. 왜? Stop loss 안 걸었기 때문이에요. Stop loss는 진짜 생존 도구예요. It's a survival tool. 이거 안 걸면 그냥 시장한테 인생 맡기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비트 올라간다 싶어서 long 들어갔는데 갑자기 drop, 손실 10%. 근데 stop loss 걸어놨으면 2%에서 자동 컷. 멘탈 유지. 안 걸면요. 30%까지 간 다음에 손절 클릭, 그때는 이미 you're out. 저도 예전에 stop 안 걸고 잤다가 아침에 눈 떴는데 zero balance. 거래소에서 good night 키스 해줬어요. 키요 강제 청산. Stop은 감정 없어요. You set it. It does the job. 그래서 더 reliable 해요. Stop loss는 겁쟁이들이 쓰는 게 아니라 프로들이 먼저 씁니다. 감으로 버티면 그냥 gambler. 진입보다 손절 먼저 생각하세요. Enter 하기 전에 where to exit, 이걸 먼저 정해놔야 해요. Stop은 strategy. Strategy가 있어야 플랜이 됩니다. 플랜이 있어야 long-term 가능해요. Next episode는 position sizing. 몇 배까지 써야 안 망하는지 초보자용으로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Subscribe, like, study first. Re LongShort TV였습니다. See you again.